안녕하세요.
두인간입니다.
<laughs> 저희는 몽골 삼 일차 테를지 국립공원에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laughs>
지금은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배낭을 <laughs> 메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드네요.
아, 일로 가야겠다. 길이 이상하네.
여기서 버스 타면 되나요?
응. 저희는 사오공 아니면 사육일 타면 돼요. <laughs> 쉽지 않아.
진부장?
바로 타면 됩니다. 이거 에스오 뭐. 저희는 이걸 타고 이제 랄락이라고 부르는 도시를 갈 건데 거기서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네. 여기서 몇 분 가?
여기서 한 오십 분 간대.
이거 타고?
어.
음,
아, 저희 이제 타고, 네, 타고 가보겠습니다.
타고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날락이라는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울란바토는 뭔가 사뭇 다르네.
그러니까
와, 건물 봐봐. 와, 장터 같은 게 열렸는데? 진짜 멋있다, 건물. 타이주 느낌 나지 않아, 완전?
택시를 잡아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택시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택시 탔습니다. <laughs> 그냥 바로 앞에 있는 기사님이 물어보셔서 음.
어, 예, 그 삼만에 가기로 했습니다. 삼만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처음에 사만 부르셨는데 삼만에 가자고 하니까 가자 바로 오케이 하셨어요.
네, 좀 생각하시더니 네, 삼만이면 만 이천 원 좀 넘습니다.
음. 삼만이면 얼마지? 한 만 이천 원?
만 이천육백 원, 만 삼천 원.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네, 여기서 한 시간까지 아니도 한 삼십 분 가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음.
<laughs> 진짜 황량하다. 아무것도 없어.
저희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기사님 안녕히 가세요. 안녕.
<laughs> 아니요, 많이 반겨주는데?
<laughs> 우리 여기겠지?
그러니까. 어, 여기 맞아, 여기 맞는 것 같아.
응. 아, 근데 풍경이 진짜 미쳤는데?
자,
<laughs> 저희는 언덕배기를 올라가야 됩니다. 와,
오, 풍경 좋다 진짜.
진짜 귀여워, 말. 뭐지?
그니까. 저희는 그냥 에어비앤비로 한 육십 달러 예약했거든요. 도저히 흥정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 날씨에.
응, 근데 진짜 말이 하나도 안 통해서.
그냥 한국말로 말해도 될 것 같아. 영어 아니고. 어차피 영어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그럼 제 바디 랭귀지로 했습니다, 완전.
어.
심지어 러시아어를 켰는데도 안 돼요.
그래서 그 몽골어 번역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러시아어를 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그치?
음.
와, 풍경 봐. 가짜 같아.
오, 여기 보면 산책도 이렇게 할 수 있네. 진짜 예쁘다.
음, 칼 날씨는 아닌데 영하 삼십 도긴 한데.
영하 삼십 도입니다, 지금.
<laughs>
근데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첫날보다 덜 추워요. 첫날이 이십사 도였거든?
그러니까 이게 따뜻한 데서 나와서 한 오 분 정도는 괜찮다.
어, 맞아.
근데 이게 한 십 분 넘어가면 점점 몸이 추워지고.
십 분 이상 넘어가면 힘들어져. 그리고 약간 정신이 혼미해지는 것도 있어. 머리가 어지러워요.
아, 그래? 털모자 쓰고 오라 그랬지. 털모자 안 써서 어지러운 거야.
뭐래, 이제? <coughs> 아,
꼬리콥터는 꼬리콥터?
와, 어떡해.
진짜 귀엽다. 너 어디서 왔니? 귀여워. 잘가. <laughs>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 몽골 동물들이 말을 잘 듣는다 그랬어.
아, 진짜?
그 몽골 사람들이 좀 그 험하게 대한대, 저 동물을.
아,
그 아마 유목생활하고 그러니까. 근데 관광객이 거의 없는 것 같아.
아 맞아.
어. 왜?
아, 힘들어.
힘들지? 좀만 참자.
주인을 어디서 만나야 되니?
올라가 보자.
여기 뭐 화살표가 있는데. 저희가 제일 게르에 도착했습니다. 강아지와 함께하는 게르.
<laughs> 너리 같이 들어가려고? <laughs> 아, 이렇게. 음.
아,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제 게르 도착했으니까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장작을 넣는 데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음.
그치? 어떻게 넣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세면대가 있긴 한데 물이 없습니다. 물을 이렇게 받아가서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커피포트가 있고 이, 이런 컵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와이파이도 된다 하더라고요. 이게 전기 콘센트 두 개 있고. 근데 여기는 좀 따뜻한데 좀 바, 이게 침대가 좀 춥나?
난로만 하고. 근데 전체적으로 훈훈한 공기가 있긴.
음. 음, 다행이다, 다행. 근데 새벽에 이게 꺼진다 하더라고. 그래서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아, 그냥 대충 저 나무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럼 될 것 같은데 침대는 이렇습니다. 뭐 쿠션이 세 개나 있네요. 뭐 어떻게 뭐 안고 자라는지 모르겠지만.
귀엽노.
그니까
여기 강아지들이 진짜 많아요.
갈게.
갑자기 얘네들이 보니까 썰매를 못 타겠는데?
그러니까.
불쌍해서.
<laughs>
와, 쉬하러 여기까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멀리?
그래, 그래.
밤에는 씨, 싸면 안 되겠는데? Toilet 써있다.
저기야?
어, 여기 toilet. 어, 이건가 봐.
저 여기서 밖에서 사는 거 아니겠지?
맞냐? 맞아. 네 명이서 살 수 있어.
<laughs> 여기서 안 그러고?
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laughs> 쉽지 않다.
이거야, 화장실이? 어때?
아, 아, 화장 상태가 찍어야 되나?
왜? 아니, 더럽잖아. <laughs>
그냥 대충, 와, 다른 데 없나? 아, 이거 모르겠다. 아, 이건 아닌데.
밥 먹는 데에 왔는데 신기하네. 새도 있고. 뭐?
뭐 먹을래?
어떻게 읽지? <laughs> 어, 미트 컬렉션, 피자 버거도 있고, 맞네. 샐러드, 디저트, 뭐 드링크, 커피 다 있고. 와, 분위기 진짜 특이하다.
그러니까.
여기는 음식이 정말 늦게 나와요.
음. 저희가 피자랑 그 양고기랑 샐러드 시켰는데 양고기는 거의 잡아오는 수준인데 거의.
그러니까 커피 나오는데 한 지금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음, 좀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커피.
성질이 급하신 분들은 음식 싸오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생각보다 괜찮다.
아, 그래?
음.
여튼 커피는 커피 맛이 난다는 거지.
어, 커피 맛있나? 어. 어, 이게 눈이 부셔가지고 여기가 엄청 따뜻해서 어, 이게 할 수가 없네.
그치? 식물이 잘 자라나는 이유가 있어. 밖에는 영하 삼십 도거든요?
음. 음.
근데 해는 엄청 뜨거워요, 진짜로.
여기 반팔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응.
실제 반팔 입고 계신 분도 있어.
맞아. 와, 음식이 나온대. <laughs> 양이 진짜 많아.
우와, 팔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이 피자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시켰는데.
맞아.
그게 비-, 비싸 보이진 않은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한번 먼저 먹어봐야 돼?
응.
몽골에서 야채 먹기 힘들어.
하지만 여태까지 잘 먹었다는?
음, 맞아. 몽골에서 김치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아.
어.
와, 치즈 봐봐.
나왔다.
아, thank you. Thank you.
와, 저녁 안 먹어도 되겠어.
와. 음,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샐러드 한번 먼저 먹을게요. 야, 맛있다. 신선하고.
그래?
음, 괜찮은데? 그 다음에 피자. 피자는 그냥 뭐 그냥 일반 치즈 피자 같은데?
응.
분홍 소시지 들어있네, 여기.
응.
음, 맛있다.
이것도 한번 먹어봐. 스테이크.
이게 양고기 스테이크인데 이게 호불호가 좀 갈려서 이거 안 들어가는데. 소스에 좀 찍어서. 이게 양고기라고 이게?
왜?
약간 소고기 느낌 나.
아, 그래?
비린내는 없다 전혀.
음.
음, 나쁘진 않아. 근데 그냥 샐러드랑 피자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음, 우리나라 스타일 고기는 아니야. 근데 뭔가 엄청 기름지고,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음.
이게 냄새 이런 건 안 나는데 약간 뻑뻑한 느낌은 있다.
음. 음. 저희는 밥을 다 먹고 뭐 슈퍼를 가보려고 해요.
네. 식사비는 저기 여기가 tax 같은 것도 붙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맞아, 맞아.
뭐 음식 세 개, 커피 두 잔.
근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피자 한, 한 조각 남겼어.
그리고 다행히 이 안에 화장실이 괜찮은 데가 있었어요.
네, 이 층에 올라가면 <laughs> 일로 와.
어. 일로와! 빨리 와, 일로 와.
<laughs> 야.
옳지. 아이고, 좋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네.
가족인가 봐.
어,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귀여워.
와, 진짜 근데 풍경이.
진짜 미쳤다.
어,
와, 저기서 스키 탈 수 있겠다, 진짜.
어. 어, 사람들 말 타네.
응, 그러니까.
음.
와, 풍경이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뭐 너무 추워가지고 관광객도 많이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뭐 여기 테를지에 한국 사람들이 많다고 그러긴 했는데 한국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다 몽골 사람들이 다 있더라고요, 여기는.
이게 여기 테를지 슈퍼입니다. <laughs> 근데 들어가면 진짜 그냥 물, 콜라, 뭐 과자 이렇게 조그맣게 진짜 구멍가게?
예. 아무것도 없어요, 거의. 예. 생존템만 있습니다, 생존템.
어, 냉장고도 안 쓰는 데여가지고.
그냥 찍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가지고, 음, 음, 그래서 좀 찍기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직원이 여섯 명인 거야, 가족이. <laughs> 근데 가족이 다 나와 있어가지고 더북바이나 그런 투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와서 너무 심심하니까.
음. 근데 너무 날씨가 추워가지고 투어도 이렇게 활성화가 안 된 것 같아.
네. 더북바이까지 가는 버스도 있다고 하던데.
어, 있다고 했어, 셔틀버스가.
그치?
지금이 여행 시즌이 아니래, 이월달이.
응.
여름에만 좀 많이 다니고 겨울에는 안 다닌다.
그러니까.
근데 사실 몽골의 자유여행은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특히 겨울에.
그 vlog 그 분이 아니었다면 오지 못했겠지.
예, 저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여행 선배님들한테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여행 선배님들.
맞아.
진짜로 없었으면 어, 못 왔지 여기. 어, 이런 버스 같아요, 저 노란색.
아, 저기 셔틀버스야?
어, 저런 셔틀버스가 있대.
아, 하긴 하네.
음, 근데 이제 여기 마을 주민들이 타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숙소 주인분들도 뭐 투어 할 거니 뭐 할 거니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관광객도 많이 없고 그러니까 별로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응. 밥만 해주고 갔어, 어디론가.
저희는 이제 그냥 게르로 가보겠습니다. 게, 게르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이제 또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또 <laughs> 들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추워.
마이너스 삼십 도라 지금.
가자. 어, 얼굴이 언다.
네.
<laughs> 안녕.
풀이 엄청 북슬북슬하네요, 근데. 그치?
같이 보고 있어, 강아지도.
그니까.
동물 천국이야, 여기.
음. 저희는 이제 숙소에 도착했고요. 아유 추워. 여기가 영하 지금 한 삼십 도 좀 넘어서 그냥 게르에서 좀 쉬었다가 좀 이따가 이제 별이 보이면 이제 밖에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따 뵙겠습니다.
<laughs>
저의 게르 체험은 한 세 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이유는 갑자기 어떤 분이 들어오시더니 여기 방이 너무 춥다고 좋은 방으로 바꿔준다더라고요. 거기 화장실도 있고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거기로 그냥 공짜로 바꿔준다 해가지고 갑자기 이런 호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 누워있었거든요.
네.
추위에 떨면서.
추워서 바꿔준다 하시니까 저 호의를 거절할 수는 없죠. 그래서 어쨌든 옮기기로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에 다 들고. 와, 저 깜짝 놀랐네.
저희는 숙소를 바꿔주셨는데 여기 풍경이 다 보이네. 이야, 이렇게 침대도 있고요.
어, 진짜 좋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바닥이 따뜻하고 이 집이 엄청 훈훈해. 그리고 화장실도 이렇게 있어요. 세면대, 변기, 샤워 다 있어요.
저녁을 저희가 원래 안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많이 먹어서 저녁을 먹을 건가 물어봤고, 조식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어. 근데 그냥 물어볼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일단 여기를 바꿔줬으니까 좀 미안하니까 먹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give and take 같은 느낌으로 공짜가 없으니까 세상에.
어. 그래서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먹는다고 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절대 뭐 무조건 먹어라 이런 식은 아니고 먹을 거니?
저희도 뭔가 이렇게 신경 써줬는데 돈을 여기서 좀 써줘야 되겠다는 그런 뭔가 있더라고요.
응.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여기 안에는 진짜 따뜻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반팔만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어, 그래서 저분이 느꼈을 때 그 아내가 되게 춥다고 생각했나 봐.
어.
게르 아내가. 근데 이제 최신식 게르가 많이 생겼다 하니까 웬만하면은 최신식 게르에서 자는 게 좋다.
<laughs> 네.
아무튼 잘 자보겠습니다.
샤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음.
샤워 계속해도 돼, 이제.
음.
샤워 걱정할 필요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뭔가 신분이 상승한 느낌 아니야?
음.
음. 저희는 이제 여섯 시에 밥을 먹기로 해서 지금 식당에 다시 왔는데요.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날씨가 좀 추워졌고 황형색색이 약간 전구빛이 도는데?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몽골 한가운데 이런 데 있는 것도 신기하네. 이런 식물원이 있다니, 그치? 푸 누들 수프랑 아까 먹었던 무슨 샐러드지?
시저.
시저 샐러드? 그 다음에 Mongolian noodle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세 개 시켰거든요.
조명이 너무 웃긴데?
그러니까 조명이 좀 밤무대 온 느낌인데? 맛이 그렇게 없진 않은데
음.
아, 볶음면이긴 한데 딱딱한 국수에다가 소고기를 넣고 기름을 많이 둘려서 당근하고 같이 볶은 느낌이야. 국수 한번 먹어봐.
살짝 냄새 나는데 약간 묵국?
음. 묵국 같은 느낌?
음.
나쁘진 않아?
근데 살짝 그 고기 누린내 같아 그냥.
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오히려 피자랑 샐러드가 맛있고 고기류가 맛이 없어가지고 피자는 왜 이렇게 맛있는지 샐러드랑 이상하네. 이제 저희는 이제 이 음식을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오, 풍경은 좋구만. 저희는 아홉 시에 조식을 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이렇게 얼어있네요. 와, 너무 밖이 추워가지고. 와, 보시면 손잡이 다 얼었어요, 여기 문하고. 와, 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춥다. 빨리 들어가자. <laughs> 야, 너 완 눈에서 놀고 왔구만. <laughs> 안녕. 야, 풍경은 진짜 좋다 오늘도.
여기로 와, 여기.
조식 주문했는데요. 몽골 느낌이 나지, 근데 조식도?
Mongolian breakfast 있어.
아, 진짜 Mongolian breakfast 이게? 계란과 소시지가 가득합니다. 이 게르는 이런 야채를 좀 많이 줘서 좋은 것 같아. 야채 좀 들어가 있어. 응.
생선 주셔.
섬유질을 제공해 주셔가지고 참 고맙습니다. 잼도 이렇게 있고.
응.
울란바토르로 갈 건데 저 울란바토르에서 또 영상을 찍고 또 좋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